안녕하세요. 수리수리 남매입니다.
안녕하세요. 수리수리 남매 김선입니다.
오늘은 이거를 깨보겠습니다.
맞아, 일단 땅콩, 피스타치오, 호두. 이거 네가 해야지.
뭐야, 모르겠습니다.
캐치푸어? 자, 이거는 캐슈넛이었고, 이건 피츠넛 내추. 이거는 호두, 이거는 땅콩입니다.
캐시를
오늘은 이걸 먹어볼 겁니다.
깨는 거지.
자, 나쁜 걸 없애준대요. 규리 씨가 가봐요. 그리고 참고로 이거는 수리수리 남매입니다. 이빨로 빼는 거. 으아, 마술이군요. 자, 먹어보겠습니다. 땅콩을 먼저 해야지. 뭐죠? 아, 이걸 뭐, 아, 끝까지. 뭐지? 이건 실 빼고. 성공한 건 여기. 예?
아, 이거 실패군요.
그리고 위에 부분 잘라야 됩니다. 응? 아, 여기 있죠?
이 부분.
알겠습니다. 밑에 짤기 싫어오니까. 망치를 들고 왔으니까 말랑말랑한 부분 말고 딱딱한 부분. 어? 깨진데? 한방 컷. 망치가 역시 그거다. 응? 이거 맞아요? 제가 깨드릴게요.
아지가 고루 이걸까 보겠습니다.
피초로. 이씨, 땅콩 한 거야. 근데 이거 비슷하게 생겼죠, 일단. 이거 먼저. 내가 뻥이야. 세 개, 엄청 세 개. 하늘에서, 하늘에서. 한번 꽉 잡아줄게. 오빠 전화하면 안 돼. 자, 망치로 때려봐요. 아! 깨졌습니다. <laughs> 아, 내 손이 센 건가? 규리 손이. 아니, 규리가 망치로 한 건가? 아니? 아! 됐습니다, 규리 씨. 그럼 제가 마카롱 그거 날개 맞출게요. 아, 아까도 먹었어요.
아, 제가 먹을게요.
세상에서 제일 용감한 남자가. 자, 이건 맛있어. 아, 땅콩 맛있지. 뭐야, 내 땅콩 누가 다 먹었어. 뭐야, 이 땅콩 참 특이하게 생겼네.
알겠습니다.
과자 맛이라는데. 이 맛. 평소에 먹던 호두 맛.
이건
귤이 분량을 위해서 까져드리겠습니다.
먹어볼게요. 귤이야. 딸기 먹겠습니다.
1월 15일이라서 음력 1월 15일이라서 그게 보름달 뜨잖아요. 그때 소원을 이루게 합니다. 그리고 내일은 저 생일이니까 댓글로 저 생일을 축하한다고 해주시오. 부럼깨기가 재밌었다면 마지막으로 제가 이걸 보여드릴게요. 행복하세요. 안녕. 수리수리 남매.